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7월이네요. 요즘 같은 무더위에 에어컨 없이는 정말 견디기 힘들죠. 그런데 말입니다. 에어컨을 켤 때마다 마음 한구석에서는 아, 또 전기세가 하는 걱정이 앞서는 것도 사실입니다. 특히 우리 같은 시니어 세대에게는 매달 나오는 전기요금 고지서가 부담스러운 게 현실이에요. 하지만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를 들으시면 이번 여름은 조금 다를 거예요. 하루 종일 에어컨을 틀어도 전기세 걱정을 반으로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리고 정부에서 주는 지원금까지 받으면서 말이죠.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신 게 에어컨 리모컨 하나만 제대로 다뤄도 전기세가 크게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온도 1도만 조절해도 바람 방향 하나만 바꿔도 말이에요. 그리고 정부에서는 올해도 에너지 바우처라는 지원금을 주고 있는데 이걸 모르고 지나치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오늘은 그 모든 이야기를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복잡한 건 없습니다. 우리 나이에 맞게 천천히 하나씩 따라 하기만 하면 돼요. 에어컨 이렇게만 하면 전기세가 반으로 줄어들어요. 혹시 여러분 에어컨 온도를 몇 도로 맞춰 놓고 계세요? 22도? 20도? 아, 그러시면 안 돼요. 물론 시원하긴 하겠지만 전기세 폭탄은 각오하셔야 해요. 전문가들이 권장하는 최적의 에어컨 온도는 26도에서 28도입니다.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에 따른 최적의 실내 온도는 26도에서 28도, 실내 적정 습도는 50에서 60%이다라고 하거든요. 26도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그게 시원해? 하시는데요. 놀랍게도 26도를 유지할 경우 24도 냉방시보다 2시간 가동 기준 전력 사용량을 약 0.7배 절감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전기세를 30% 이상 아낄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덥지 않을까? 걱정하실 텐데 여기서 중요한 건 바로 선풍기예요. 에어컨과 함께 선풍기를 틀면 약 20에서 30%의 전기를 절약할 수 있으며 에어컨에서 나오는 바람의 방향을 위로 가게 하는 것도 실내 공기 순환을 도와 실내를 금방 시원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하니까요. 선풍기는 에어컨보다 전기를 40분의 1밖에 안 써요. 그러니까 에어컨 온도를 26도로 맞춰놓고 선풍기를 함께 돌리면 24도로 맞춘 것과 비슷하게 시원하면서도 전기는 훨씬 적게 쓰는 거죠. 그리고 에어컨을 처음 킬 때는 좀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처음 전원을 켤 때 바람 세기를 강풍으로 설정하여 빠른 시간 안에 실내 온도를 낮춘 뒤 희망 온도에 도달하면 약풍으로 줄이는 것이 전기세 절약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부터 약풍으로 틀어놓고 기다리시는데 이건 오히려 전기를 더 많이 써요. 에어컨은 설정 온도에 도달하기까지가 가장 전기를 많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엔 강풍으로 빨리 식히고 시원해지면 약풍으로 바꾸는 게 훨씬 경제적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에어컨 바람 방향이에요. 기본적으로 차가운 공기는 밑으로, 뜨거운 공기는 위로 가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따라서 에어컨 바람이 위로 가도록 풍향을 조절하면 천장을 메우고 있는 더운 공기를 식히는 동시에 실내 공기를 순환시켜 시원한 공기를 만끽할 수 있답니다. 바람을 아래로 향하게 하면 찬 공기가 바닥에만 머물러요. 하지만 위로 향하게 하면 천장에 더운 공기까지 섞이면서 방 전체가 고르게 시원해져요. 그리고 에어컨을 켜기 전에 꼭 해야 할 일이 하나 있어요. 바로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는 거예요. 더운 공기가 실내를 데워놓은 채로 에어컨을 가동하면 그 열기 탓에 에어컨은 열기에 가까운 공기를 식히기 위해 더 많은 전력을 소모합니다. 창문을 열고 환기를 통해 더운 열기를 내보낸 후 에어컨을 틀면 전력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5분만 창문을 열어서 더운 공기를 빼내고 에어컨을 켜세요. 그럼 훨씬 빨리 시원해지고 전기도 덜 써요. 마지막으로 에어컨 관리법도 중요해요. 주기적으로 에어컨 필터를 깨끗이 청소하는 것만으로도 3에서 5%의 전기세를 절약할 수 있으며 필터를 깨끗이 관리한 에어컨을 사용할 때의 냉방 효과는 무려 60%나 향상됩니다. 필터 청소는 어렵지 않아요. 2주에 한 번 정도 필터를 빼내서 물로 헹구고 말리기만 하면 돼요. 이것만으로도 전기세가 눈에 띄게 줄어들어요. 정부가 주는 에너지 바우처 이제 챙기세요. 이제 정말 반가운 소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에너지 바우처라는 정부 지원금이에요. 국민 모두가 시원한 여름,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해 에너지 바우처 이용권을 지급하여 전기, 도시가스, 지역 난방, 등유, LPG, 연탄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해당 안 될 거야 하고 생각하시는데 생각보다 조건이 까다롭지 않아요. 먼저 소득 기준부터 보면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가 대상이에요. 기초생활수급자라는 뜻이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 조건이 하나 더 있어요. 수급자 본인이나 같이 사는 가족 중에 노인이 있어야 해요. 노인의 기준은 1960년 12월 31일 이전에 태어난 분들이에요. 1960년 12월 31일 이전에 태어나신 분이면 노인에 해당돼요. 그러니까 현재 65세 이상이시면서 기초생활수급자라면 받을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럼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1인 가구 29만 5,200원, 2인 가구 40만 7,500원, 3인 가구 53만 2,700원, 4인 이상 가구 70만 1,300원이에요. 1인 가구 기준으로도 거의 30만 원이에요. 이 돈으로 전기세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름 내내 에어컨 걱정 없이 시원하게 지낼 수 있어요. 그리고 이 바우처는 2025년 7월 1일부터 2026년 5월 25일까지 쓸 수 있어요. 올 여름뿐만 아니라 내년 봄까지도 쓸 수 있다는 뜻이에요. 중요한 건 25년부터는 지원 금액이 동하절기 구분 없이 사용기간 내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예전에는 여름용, 겨울용으로 나뉘어 있었는데 이제는 자유롭게 쓸 수 있어요. 여름에 에어컨으로 많이 쓰고 겨울에는 난방비로 쓰고 본인이 필요한 대로 조절할 수 있어요. 신청 방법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느냐가 중요하죠. 걱정하지 마세요. 어렵지 않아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동주민센터에 가는 거예요. 물론 온라인으로도 신청할 수 있어요. 복지로라는 사이트에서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솔직히 우리 나이에 인터넷 신청은 좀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동주민센터에 가세요. 가실 때 가져갈 것은 간단해요. 신청서는 주민센터에 비치되어 있으니까 가서 작성하면 되고 전기요금 고지서만 챙겨 가시면 돼요. 요즘은 다 스마트폰으로 고지서를 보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 그럼 스마트폰에 저장된 걸 보여드리시면 돼요. 그리고 혹시 거동이 불편하시거나 주민센터 가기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 등은 가족, 친척, 법정 대리인 또는 공무원이 대리 신청 가능하거든요. 자녀분이나 친척분이 대신 신청해 줄 수 있어요. 그때는 대상 자수급자 위임장 대리인의 신분증 사본이 필요해요. 그리고 정말 좋은 소식이 하나 더 있어요. 작년에 받으셨던 분들은 정보가 바뀌지 않았으면 자동으로 신청돼요. 그러니까 혹시 작년에 받으셨다면 주민센터에 한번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저 작년에 에너지 바우처 받았는데 올해도 자동으로 되나요? 하고 말이에요. 사용 방법도 간단해요. 여름에는 전기요금에서 자동으로 빠져요. 여름철 에너지 바우처는 요금 차감 방식으로 전기에너지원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따로 뭘 할 필요 없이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바우처 금액만큼 자동으로 할인돼서 나와요. 이웃과 함께 나누는 여름의 지혜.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정리해 볼까요? 에어컨 온도는 26도로 맞추고 처음에는 강풍으로 시작했다가 시원해지면 약풍으로 바꾸세요. 바람은 위쪽으로 향하게 하고 선풍기를 함께 틀어서 공기를 순환시키세요. 2주에 한 번은 필터를 청소하고 에어컨 켜기 전에는 잠깐 환기를 시켜주세요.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이시면서 65세 이상이신 분들은 꼭 에너지 바우처를 신청하세요. 최대 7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 있어요. 사실 이런 정보들은 몰라서 놓치는 경우가 제일 많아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좋은 제도도 있고 에어컨도 조금만 신경 쓰면 전기세를 크게 줄일 수 있는데 그냥 모르고 지나치는 거죠. 저는 이런 정보들을 여러분과 나누면서 우리 모두가 좀 더 여유롭고 시원한 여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특히 우리 같은 시니어 세대는 서로 서로 도와가며 살아야 하잖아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옆집 할머니, 할아버지에게도 알려주세요. 아니면 자녀분들한테 이런 좋은 정보 봤다 하고 공유해 주시고요. 혼자 알기에는 너무 아까운 정보들이에요. 그리고 혹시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듣고 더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이지만 오늘 배운 내용들로 조금이라도 더 시원하고 여유로운 시간 보내시길 바라요. 전기세 걱정도 덜고 정부 지원도 받으면서 말이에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